안녕하세요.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기초적인 거, 기초적인 거부터 할 건데요. 조금 경매를 많이 하셨거나 고수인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도 좋습니다. 네, 아예 초보자분들로 부동산 경매 쉽게 시작하자, 약간 이런 의미에서 하는 거니까요. 구독자분들, 아예 경매 모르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기초적으로 물건 찾는 방법, 주변에 경매가 뭐가 나왔는지 공매가 뭐가 나왔는지 모르시죠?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물건 찾는 방법, 사이트 보는 방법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이 네이버에 대법원 경매를 쳐서 사이트에 오면 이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. 지금 이 사이트를 보고 하셔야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서울 강남구 검색을 했어요. 지금 이게 물건을 보여주는 표인데요. 어, 지금 이렇게 보여주시면 상당히 부담스럽죠. 그죠? 이게 좀 아는 사람들도 대법원 경매 사이트 보면 조금 부담스러워해요. 이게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, 뭐 경매 법정 써있고 사진도 되게 부실하고 조금 부담스럽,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걸 보기보다는 이제 돈 내고 쓰는 경매 정보지나 아니면은 무료 정보지를 이용해서 보는데, 오늘 좀 이걸 비교해 드릴 텐데요. 첫 번째로 네이버는 무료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거는 두인경매. 일 년에 한 삼십만 원 정도 냅니다. 그러니까 무료로도 볼 수 있어요. 굿옥션이 개명을 해서 옥션원으로 사명을 바꿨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소-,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먼저 네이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오시면 요 경매 카테고리가 있어요. 이거는 피씨 화면에서만 되고요. 모바일에서는 되지 않습니다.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고요. 서울 선택해서 하나 선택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요, 요게 지금 보이시죠? 열람하기. 예, 열람하기 클릭하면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월 무료 열람 건수 세 건 중 한 건 이용 중. 제가 아까 한 건 했거든요. 지금 두 건째 이용할 겁니다. 그러니까 세 건까지 무료니까요. 확인 누르면 이렇게 전입세대랑 뭐 이런 정보를 보여줘요. 네, 그러니까 요렇게 세 건 볼 수 있다는 거고, 한 사람당 아이디 세 개 만들 수 있다니까 아홉 건 볼 수 있는 거고요. 요렇게 가볍게 좀 시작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 근처에 물건이 뭐가 있는지 관심 있는 거 한 번씩 볼 수 있는 거니까요. 무료로 이런 게 있다 안내해 드립니다.
그리고 두 번째로 두인경매. 두인경매가 사실 무료로 되게 유명한 사이트였는데 유료로 전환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그래도 무료로 가도 볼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뭐 똑같이 다 나와 있고요. 소유자, 사진 다 나와 있고, 대신 세대 열람 유료고요. 건축물 대장 유료고, 건축물 등기 유료고, 건축물 현황 유료고, 그죠? 이렇게 결제라고 나와 있죠. 그러니까 유료 서비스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임차인 현황이라든지 뭐 전입세대 열람 이런 건 다 유료 서비스죠. 그러니까 여기 이용하는데 일 년에 삼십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뭐 삼만 원도 안 되는 꼴이니까 나쁘지 않죠. 사실 개인적으로 하나 정도는 쓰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. 삼십만 원 비싸다고 할 수 있는데 어, 두인경매 나쁘지 않아요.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무료로만 보시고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. 근데 저희는 다 초보니까 쉽게 접근하자 이 말씀이죠. 그죠? 그러려면 되도록이면 유료 서비스를 써야 된다 안내를 해드리면서 다음번에는 이제 옥션원 사이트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요거는 일 년에 구십이만 육천 원이에요. 어, 구십이만 육천 원이면 어, 되게 비싼데? 그럴 수 있죠. 그죠? 근데 저희가 투자하는 거는 몇천, 몇억 단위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이런 사이트를 도움받아도 되죠. 그죠? 근데 분, 문제는 이 사이트를 맹신해도 안 됩니다. 네. 법적 책임은 없어요. 단지 보여주는 표니까 참고만 하라 이 용이지 무조건 맹신을 해서는 안 됩니다. 보시면 경기 화성을 클릭할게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나와 있죠. 그리고 여기 보면 연도 있고 접수번호 있고 요게 이제 사건 번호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거랑 다 똑같습니다. 무료 사이트랑. 여기서 이제 유료 사이트의 장점이 뭐냐 보시면 이제 여기 토지 등기 튀면 원래 이게 이제 안 나오는 건데 나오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건물 등기도 마찬가지고 요런 걸 다 돈 내고 떼어서 봐야 되는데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죠. 보면 뭐 전입세대 열람 같은 것도 언제 전입신고 했는지 안 했는지 다 나오고요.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도 뭐 신한은행 향남지점에서 삼억 이천오백이다 쭉 다 나오고요. 예. 여러 가지 뭐 시세 실거래가 입찰 분석표 다 나오고요.
되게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옥션원의 장점이 공매도 잘 정리되어 있어요. 유료 사이트 중에 공매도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데는 거의 없거든요. 공매 보는 방법, 온비드 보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할 건데요. 일단 공매도 잘 나와 있다. 이런 장점이 있고요. 제가 이걸 안내해 드린 거는 어떤 사이트를 쓰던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유료 사이트를 하나 쓰면 시간은 줄여줄 수 있다. 시간도 돈이잖아요, 여러분들. 그죠? 그렇게 하시고 내 지역에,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, 아니면 내가 또 잘 아는 지역, 뭐 고향이라든지 뭐 내가 잘 알고 있는 지역에 대해서 어떤 물건이 나와 있는지 한 번씩 찾아보시는 거예요. 아주 쉽게 접근하자 이거죠. 그렇게 참고하시고 부동산 경매 쉽게 하자라는 주제로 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요. 하나하나씩 보시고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